세계에서 가장 월급이 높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는 바로 룩셈부르크입니다. 룩셈부르크는 서유럽의 작은 국가지만 엄청난 부를 자랑하는 곳이죠. 일 인당 지디피가 매우 높으며 금융업이 발달해 고액 연봉자들이 많습니다. 룩셈부르크에서 꿈을 펼치는 건 어떨까요? 구 위는 스위스입니다. 스위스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더불어 높은 임금 수준으로도 유명하죠. 스위스의 금융, 제약, 기술 분야는 세계 최고 수준이며 이 분야의 종사자들은 상당한 고액 연봉을 받는답니다. 팔 위는 아일랜드입니다. 아일랜드는 유럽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릴 만큼 아이티 기업들의 투자가 활발한 곳입니다. 구글, 애플 등 글로벌 기업들이 아일랜드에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아이티 분야 종사자들의 높은 임금으로 이어졌습니다. 칠 위는 노르웨이입니다. 노르웨이는 석유와 가스 자원을 바탕으로 일 인당 지디피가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. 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삶의 만족도가 높고 임금 수준 또한 매우 높습니다. 육 위는 아이슬란드입니다. 아이슬란드는 놀라운 자연경관과 더불어 높은 임금과 삶의 질을 자랑합니다. 어업, 관광업, 알루미늄 산업 등이 발달했으며 이 분야 종사자들의 소득 수준도 높습니다. 오 위는 덴마크입니다. 덴마크는 높은 세금으로 유명하지만 그만큼 사회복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교육, 의료 서비스가 무상으로 제공되며 임금 수준도 높아 삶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사 위는 미국입니다. 미국은 세계 경제를 이끄는 강대국답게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임금 수준을 보입니다. 특히 아이티, 금융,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고액 연봉자들이 많습니다. 삼 위는 싱가포르입니다. 싱가포르는 동남아시아의 작은 도시국가지만 아시아 금융 허브로서 높은 경제력을 자랑합니다. 금융, 아이티, 무역 분야가 발달했으며 이 분야 종사자들의 높은 임금이 특징입니다. 이 위는 카타르입니다. 카타르는 막대한 석유 및 천연가스 매장량을 바탕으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국입니다. 일 인당 지디피가 매우 높으며 건설, 금융, 서비스 분야의 임금 수준이 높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모나코입니다. 모나코는 지중해 연안의 작은 도시국가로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. 높은 일 인당 지디피, 낮은 세금, 아름다운 환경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의 월급을 자랑합니다. 오늘 우리는 월급이 가장 높은 나라 TOP 십을 알아봤습니다.